Not until이에요. 그래서 뭐뭐 하고 나서야 라는 뜻인데 얘를 해석 시험으로 내거나 아니면 서술형으로 내거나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서술형이 없으니까 해석으로만 좀 봐놓으면 돼요. 그래서 not until이 보통 많이 쓰이는 구조는 가주어 진주어랑 엮어서 많이 써요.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면 18세기 말이 되고 나서야 that 이하했습니다. 이렇게 번역해주면 되는 거예요. 18세기 말이 되고 나서야 음악 길드입니다. 유럽에는 상인들도 길드가 있고 음악계도 길드가 있었나 봐요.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by 앞에는 PP가 되겠죠? 그래서 음악 길드였대요. 음악 길드가 대체됐대요. 뭐로? 구체적인 직업 규정에 의해서 규제됐대요. 대체됐다라고 번역해야 되겠죠? 구체적인 직업 규정에 의해서 대체되었다. 능동태로 해볼까? 구체적인 직업 규정이 음악 길드를 대체했다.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음악 길드가 뭔지 봤더니 전문적인 음악 활동을 규제했던 길드래요. 아, 전문가들, 직업으로 삼고 있는 음악가들의 활동을 제한하고 규제하는 곳이 길드였나 봐요. 근데 그게 없어지고 구체적인 직업 규정이 생겼다라는 거죠. 자, 제가 설명을 좀 길게 했는데요. 초기 중세 이래로 해서 이 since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법을 regulated냐 had regulated냐 이렇게 출제를 해놨어요. 예, 그래서 완료가 쓰여야 된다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그랬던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allowed가 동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동사가 두 개예요. allow와 force는 목적격 보어에 to가 오는 형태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얘는 주격관계대명사하고 직업규정인 선행명사가 되겠죠. 그리고 허용해주고 실제로 강제했어요. 음악가들이 뭐하도록? 그들의 서비스를 누구에게? 일반 대중들에게 제공해주는 거예요. 뭘 받고요? 정규 보수를 받고요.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되셨죠? 따라서 일종의 all around가 다재다능한이라는 뜻이에요. 다재다능한 음악가가 등장하게 됐다고 합니다. By 앞에는 PP 분사가 될 텐데 특징 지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다재다능한 음악가가 되겠지요. 그래서 얘는 동사가 되겠고 얘는 PP 분사가 되겠죠. 능력에 의해서. 다재다능하다는 얘기는 당연히 폭넓은 레파토리를 갖고 있겠죠. 다룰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든 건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데 뭐 그냥 넘어가죠. 뭐 이게 레파토리 아니겠어요? 예. 뭐 극장이래요. 뭐 바우데빌레 극장, 음악 뭐 이런 정도까지. 이러한 형태의 다재다능한 음악적 재능이라고 하는 것이 주된 원동력이 됐대요. 대중음악의 발달의 원동력이 됐다라는 거예요.
변화와 불확실성. 변하니까 확실성은 떨어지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확실이나 불확실은 그렇게 맞추면 되겠죠? 시장의 불확실성과 그 다음에 소비하고 있는 청중들의 수요가 바뀔 거예요, 아마. 이런 것들이 엄격한 division of labor 하면 분업이 되는 겁니다. 분업을 허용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 분업을 해보면 다 분업을 해서 나눠 놓으면 어떻게 보면 변화에 적응할 것 같지만 여러 사람들이 그것을 다 이렇게 맞춰 따라가기에는 괜찮아요. 힘들 것 같더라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예. 요 분업이라고 하는 말과 어쩌면 전문성이라는 말이 일치되지 않나요? 노동의 분업은 전문성이에요. 그래서 뒤쪽에 혹시 전문성이 나오는지 보자고요. Songwriter 하니까 노래를 작곡하는 사람들은 역할을 했대요. 밴드 악단의 리더로서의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무슨 이야기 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이 이거 역할을 했대. 분업이 안 된 건데? 그러니까 이 내용이 되겠죠. 빈칸 괜찮지 않아요, 이거? 빈칸 괜찮네요. 분업이 허용이 안 됐다는 이야기네요. 관습적으로 오니까 분업이 안 됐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고 있고요. 됐네요. 좋네요. 그 다음 performing musicians니까 연주 음악가는 흔하게 관례적으로는 똑같은 부사인 거죠. 관례적으로 연주를 했다고 합니다. More than one이니까 하나 이상의 악기를. 분업이 안 됐네. 너무 좋은데요, 이거? 정답으로? 너무 좋네요. Be forced into 하면 뭐뭐 하게 되다 수동태입니다. 많은 음악가들은요, 존재하게 되었다. 존재하게 되었다. 왠지 여러 개 한다는 내용 나올 것 같지 않아? 그치, 그치. 그거 맞으면 얘도 빈칸 예상해 놓자. 쉽지 않게라고 번역하지 않고 불안하게 맴돌고 있어요. 동사 앞에 주격 관계되면 선행사는 존재입니다. 맴도는 존재였대요. 누구와 누구 사이에? 프로페셔널, 직업적인 존재와 이 that 존재네. 그 얘가 that이니까 얘도 that이겠지. 비교는 between A and B고. Semi professional이니까 반직업적인, 절반만 직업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 맴도는 존재였다. 이 말이 뭐예요? 확실한 분업이 안 됐네. 그 얘기죠. 오, 여기도 좋잖아요. 이것도. 맴돈다. 너무 좋잖아요. 그쵸? 죄송해요. 문과 감성이에요. 다음, however, 그러나, 이제부터는 분업이 나온다는 거죠. 그러나니까. 분업의 다른 말은 아까 우리가 전문성, 전문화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도시와 산업화의 증가와 더불어.
증대되는 전문화는, 아, 그래서 얘가 정답이었구나. 이 일어나게 됐다라는 거예요. Occur요, occur. 이거 occur. 수동태 되냐 안 되냐 내놨어요. Toward 19세기 말에 이르러서 대중음악은 명확하게, 명확해 아니네요. 가지고 있다로 번역해야 되겠다. 이거 had defined가 아니라 규정된 분야를 가지고 있다. 대중음악이요. 댄스 음악, 그리고 대중오락, 그리고 뮤지컬, 그 다음 음악극장 이런 것에 있어서 규정된 일을 가지고 있다. 제가 이걸 왜 지금 여기에 멈춰 있냐면 제일 첫 번째 줄 올라가 볼까요? 길드는 구체적인 직업 규정에 대체됐다. 이 규정 뭐예요? 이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른 형태의 빈칸 추론이 낸다고 하면 요거랑 요거, 요거, 요거. 뭐에 의해서 대체됐냐 어딨죠? 대체된 거 있죠, 요거. 여기서부터 좀 뭐 길면 여기까지, 끝까지, 아니면 짧으면 요 정도까지. 그렇죠? 똑같은 말이 되는 거다. 직업 규정이 등장하게 되었다. 아, 직업 규정은 노동의 분업, 전문화랑 전문성하고 관련이 돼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된 거예요. 이러한 음악가들은 의존하게 됐는데 흔히 뭐 정식 교육. 아, 전문성이니까 이제 정식 교육이 됐구나. 그래서 졸업하는 거, 그 다음에 떠나는 거. 또 있나? 하나 더 있네. 또 받는 거. 요렇게 됐네요. 이게 전문적인 교육이네요. 어디를 졸업하는 거냐면 conservatories 밑에 나오죠. 저는 잘렸네요. 그래서 직업 음악학교라는 뜻이에요. 음악학교 중에 하나를 졸업해야 했고 전문성. 그 다음에 클래식 음악의 세상을 떠났어요. 왜? 클래식 하나만 하면 안 되니까 본인이 전문성을 갖고 어디 어디 어디로 이제 떠나게 된 거죠. 수업을 들었대요. 뭐 많은 대중음악가들 중에 한 명으로부터. 그 사람은 뭐죠? 전문가여야 돼요. 전문가. 전문가니까 뭐예요? Supported oneself 그러면 생계를 유지하다 이런 뜻이 돼요. 이거 them이냐 themselves냐 이렇게 내놨어요. 제가 이렇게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이더라. 전문성이더라. 뭐 함으로써 연주도 해야 되지만 뭐를 해야 돼요? 아, 여기 나왔죠. 뭐도 있지만 공연 이외에 이제 다른 거 직업가니까 교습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됐다. 그래서 이 내용이 전문성을 이야기하는 거다. 괜찮네요.